안녕하세요, 아토도깨비입니다. 오늘 리뷰 드릴 제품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출시한 반프레스토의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월드 컬렉터블 피규어 이 탄 오천크스 제노입니다. 오천크스는 베지터의 아들 트랭크스와 손오공의 아들 손오천의 퓨전 캐릭터인데, 퓨전은 메타멀 성인의 특기로 비슷한 전투력과 체격을 가진 두 사람이 하나로 합체해 강력한 초전사로 변신하는 기술입니다. 퓨전의 조건은 까다로운데 두 캐릭터가 양쪽이 대칭으로 완벽히 똑같은 행동을 취해야 하고 둘의 귀의 크기가 똑같아야 한다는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퓨전에 실패하면 초전사까지의 힘을 나타내지 못하며 외형도 마르거나 뚱뚱하게 변형되어 퓨전이 됩니다. 퓨전으로 한번 합체하면 지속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오천크스는 드래곤볼 마인부전 때 등장하는데 여기서 오천크스의 실패 모습 두 가지가 나옵니다. 또한 당시 손오공이 어렵게 습득했던 초사이어인 쓰리의 변신까지 가능해 초전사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오천크스는 신들의 전쟁에서 등장하였고 최근 청소년으로 성장한 트랭크스와 손오천의 퓨전 모습이 극장판과 드래곤볼 슈퍼 코믹스에 나왔으나 실패한 모습만 나왔습니다. 또한 정사는 아니지만 드래곤볼 히어로즈에서 청년이 된 트랭크스와 손오천의 변신 모습이 나옵니다. 주인공 손오공과 베지터의 퓨전은 구 극장판 자넨버편에서 손오공과 베지터의 퓨전 캐릭터인 오지터가 나왔고, 드래곤볼 Z 애니 후속편 드래곤볼 지티에서 초사이언 포의 퓨전이 나왔지만 공식이라는 타이틀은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짧은 등장에도 엄청난 임팩트와 인기를 차지했었던 캐릭터였던지라 이후 공식적으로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 극장판에서 오지터가 등장하여 팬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 피규어는 드래곤볼 히어로즈에서 등장하는 오천크스 제노인데 청년 트랭크스와 손오천의 퓨전으로 성장한 오천크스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월클의 특징답게 에스디스러우면서 귀엽지만 표정과 동작 표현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성장한 오천크스의 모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품의 간단한 정보입니다. 제 개인 점수는요? 나눔 방법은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